이번 시간에는 갓짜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끓는 물 육백 밀리리터를 넣고 끓이라고 그러는데요. 저는 오백 밀리리터만 넣고 끓이려고 합니다. 이거는 계량컵인데요. 여기에 담긴 물이 오백 밀리리터입니다. 어차피 물은 버릴 거니까 이 정도만 넣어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면을 보면요, 둥글둥글한 면은 아니고 칼국수처럼 넓적한 면입니다. 우육탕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스프를 보면요, 분말 스프가 있네요. 그리고 야채 후레이크가 있고요. 그 다음에 기름 스프가 있네요. 이걸 왜 사왔냐 하면 유튜브에서 먹방을 보는데 너무 맛있게 이거를 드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먹고 싶어서 사왔습니다. 자, 버너에서 물을 끓이고 있는데 다 끓었네요. 면을 넣겠습니다. 일단 삼 분 동안 끓이겠습니다. 제품 설명에는 오 분간 끓이라고 그러는데 너무 많이 끓이면 라면이 퍼지니까 맛이 없죠. 면이 빨리 익으라고 이렇게 라면으로 잘 저어주겠습니다. 이제 삼 분 끓였는데요. 물을 따르고 스프를 넣은 다음에 조금 졸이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 더 맛있는 것 같더라고요. 면이 다 익은 후에 불을 끄고 스프를 넣으면 스프가 잘 안 녹고 또 야채 후레이크도 그대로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스프를 넣은 다음에 약간 졸여줍니다. 자, 이제 다 익었고요. 접시에 덜겠습니다. 그럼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
한 입. 약간 매콤한 맛이 나네요. 달면서도 약간 매콤한 맛? 면은 짜파게티와 달리 약간 넓적하죠. 칼국수처럼. 뭐라고 그럴까요? 저는 짜파게티 같은 맛에 너무 익숙해져서 그런지 이게 무슨 맛인지 잘 모르겠네요. 이것도 먹다 보면은 더 맛있어질까요? 글쎄요, 지금은 잘.
그런데 사람마다 입맛은 다른 것이니까 이게 맛있다는 분들도 많이 있겠죠. 자, 그러면 다음에 뵙죠.